날마다 주님과 함께. 머리 둘 곳이 없으신 예수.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아멘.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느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쫓으려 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라고 말하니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거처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으니 네가 무엇을 믿고 무엇 때문에 따라오겠느냐고 오히려 반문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았더라면 그리 안 했을 텐데 목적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여우처럼 굴, 굴을 파고 살려고 오신 분도 아니요, 공중의 새처럼 자기 처소를 만들고 자기 육신을 지탱하려고 오신 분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자기가 살려고 온 것이 아니라 일하러 오셨습니다. 바로 인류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영적인 사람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이 땅은 나그네의 길입니다. 이 시간부터 계속 하나님의 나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목숨이 끝나면 육체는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천국으로 갑니다. 이 땅에 어디 어느 주소에 어떤 집터를 가지고 대굴 같은 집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생존 속에 자기 것일지 모르나 목숨이 끊어지면 그것은 자기 소유가 아닙니다. 광야 같은 세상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 이 땅, 이 땅에 오셔서 어디 집 한 칸 사지 않았습니다. 땅 한 평 사지 않았습니다. 자기 공생애를 마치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아무리 내 앞에 좋은 동네에서 좋은 환경, 좋은 저택을 샀다 할지라도, 좋은 재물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목숨이 끝나는 순간에 다 놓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나그네 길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서 살고 있는 것은 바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류 구원을 위해서 사셨듯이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주님이 하신 일, 오직 복음전도, 하나님의 뜻, 수많은 영혼 구원하는 일, 그리고 아들을 보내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아름다운 그의 이름으로 일하실 모든 사역들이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직장 안에서, 그리고 사회 속에서, 시장에서 어디서든지 이루어지는 것은 오직 복음전도입니다. 예수께서 복음전도를 자기 일생이 자기 일생에 다 마친 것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다 이루었다, 그것입니다. 다 이루시고 우리 주님이 승천하셔서 우리 주님의 집 아버지 처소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가 가면 내가 너희를 나와 함께 살게 하기 위해서 처소를 예비한다. 처소가 예비되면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도 나 있는 곳에 있게 하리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조소가 없습니다. 있는 것 같으나 육신이 끝나면 그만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정욕적으로 육체의 수많은 환경과 조건과 여건과 육신이 원하는 육신대로의 요구대로 살려고 고대광실 높은 집, 더 좋은 환경 만들고 살려고 하고 있으나 그거 나이 먹으면 끝인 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헛된 수고에 육신의 때를 버리지 말고 우리 주님처럼 우리보다 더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절대자가 일러준 것처럼 이 땅에 깃들려 하지 말고 이 땅에 어떤 고대광실 높은 집에서 행복하게 살려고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음 증거, 영혼구령 예수님의 생애를 재현하여 주님 뜻을 이루다가 이 땅에서 내 인생이 끝나면 아, 집도 내 것이 아니요, 돈도 내 것이 아니요, 직장도 내 것이 아니요, 사업도 내 것이 아니구나. 다 놔두고 천국 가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위대한 영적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 말씀을 이해하면서 오늘도 하늘의 소망이 충만해서 그 소망 가운데 하늘의 집을 짓고 하늘의 상을 만들고 하늘의 면류관을 만드는 주님 피 흘리시는 데 감사하며 수많은 영혼 구원하며 내 영혼의 면류관을 위해 수고하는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